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아, 물은 지금 엄청 또랑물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저기 오리 한 마리가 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한 일 미터 폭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수량이 너무 적죠. 여기 파야 되겠어요. 파야지, 포크레인으로 좀 넓게 파야지 투망이 되겠습니다. 아, 미니 포크레인이라도 하나 정말로 장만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. 어, 바닷가에는 지금 보이는 게 없습니다. 졸복도 안 보이고요. 황어도 안 보이고 모치도 안 보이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바닷바람은 이제 시원하고요. 파도는 거의 장판 수준이 되겠습니다. 아, 그 흔한 황어도 안 보이고요. 지금 파도가 잔잔하기 때문에 배낚시가 좋을 것 같아요.
요즘 이제 원투 낚시를 해가지고 장어 낚시를 합니다. 장어 낚시 해가지고 어, 꽤 굵은 게 잡히는 것 같아요. 그것도 해볼, 해볼만 합니다. 그리고 참게 낚시, 게 낚시도 뭐 하면은 잡히죠. 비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늘을 보니까 비는 뭐 안 올 것 같아요. 저기 갈매기도 휴식을 취하고 있, 있습니다. 날씨가 후덥지근한 게 엄청 이제 덥습니다. 근데 여기 나오니까 어, 어, 선풍기, 대형 선풍기 하나 틀어놓은 정도의 시원함이 있습니다. 파라솔 치고 그늘에 앉아있으면 시원할 것 같아요. 그런데 투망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투망이 되려면 저걸 파야 됩니다. 저 내려가는 물의 폭이, 폭의 양이 넓어져야 돼요. 수량이 많아져야 됩니다. 그래야지 모치라도 어, 붙고 절복이라도 붙고 그렇, 그렇게 되겠습니다. 아무리 살펴봐도 어, 보이는 물고기가 없습니다. 이때 이제 그 까치복하고 학꽁치하고 어, 전어하고 이렇게 나오죠. 그런데 내려가는 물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상어가 안 보이니까 말 다 했죠. 자, 이것으로 왕피천 하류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